아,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천문TV 별자리 정보의 야만 자메이카입니다. 자, 요새 밀고 있는 시리즈죠. 열두 별자리 남녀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늘 말씀드리지만 각 별자리마다 뭐 Sun Moon Rising 뭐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다르지만은 보편적인 열두 사인에 대한 정보로 제작되고 있다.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오늘의 컨텐츠는 양자리 여자와 전갈자리 남자, 요 둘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뭐 썸 타는 관계일 수도 있고 뭐 연인일 수도 있고 부부일 수도 있고 어쨌든 좀 약간 사귀는 거를 전제로 해서 말씀드리는 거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이 컨텐츠를 시청을 하시는 분들은 어? 나는
천칭자리인데 지금 염소자리랑 사귀고 있거든요. 어, 저는 물고기자리인데 게자리랑 사귀고 있거든요.
뭐 요런 분들 계시면은 사연을 통해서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먼저 제가 그 커플들을 위주로 해서 컨텐츠를 제작을 해보겠다. 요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양자리 여자와 전갈자리 남자의 관계, 뭐 아주 좀 대놓고 말씀을 드리자면 요 관계가 아주 뭐랄까 그냥 제 기준에서는 제가 전갈자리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굉장히 sexuality한 관계예요. 왜냐? 현대 astrology 말고 고대 astrology 기준으로 하면은 양자리하고 전갈자리, 그러니까 Aries하고 Scorpio는 둘 다 Mars, 화성이 ruler인 별자리들입니다. 일단 화성은 예전 신화의 기반에 의하면 마르스라고 해서 신화에 대한 지식이 있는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전쟁의 신이거든요. 그리고 일정 부분 마스는 차트에서 우리의 그 욕망 이런 것들을 담당하기는 하지만 섹스, 요것도 아주 중요하게 작용한다는 사실. 그래서 양자리와 전갈자리의 관계는 일단은 sexuality하게 엄청 끌려요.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전갈자리는 마이너스 에너지, 약간 여성적인 요런 이제 별자리인데 지금은 양자리 여성이고 전갈자리 남성이잖아요. 약간은 성향적으로 좀 뒤바뀌어져 있다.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? 양자리 여성은 굉장히 남성스러울 수 있어요. 여성스러움보다는 남성스러울 수가 있고, 전갈자리 남성은 남성이지만 굉장히 세심하고 어떤 부분에서 여성들보다도 더 이런저런 패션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여성스러운 이런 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갈자리 남성은 양자리 여성에게 사랑에 폭 빠지면 여타 다른 별자리들, 그러니까 일반적인 관계에서 오픈하지 않았던 자신의 비밀 같은 거, 속내 얘기 같은 거, 이런 것들을 좀 하거든요. 이게 아주 이제 특별한 관계라는 거죠. 당연히 양자리 여성들도 전갈자리 남성의 그 마력 같은 어떤 섹시함, 그 다음에 카리스마, 이런 것들이 이제 홀딱 이제 넘어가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전갈자리 남성분들이 보통은 이 양자리 여성분들의 이 뭐랄까 솔직함, 보통 이제 여성분들은 그게 맞으면서 아닌 척하는 뭐 일종의 약간의 그 간교함 같은 게 있는데, 전갈자리 남성들 눈에는 어지간한 여성분들이 쓸데없는 위장을 하고 말도 안 되는 내숭을 떨고 이런 것들이 눈에 다 보이거든요. 근데 양자리 여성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갈자리가 어느 정도 추측한 대로 그냥 솔직하게 인생을 접해요. 이러한 부분을 전갈자리 남성들이 아, 멋있다, 나도 좀 저러고 싶다, 이런 식으로 좀 리스펙하는 게 있단 말이죠. 그것 때문에 더 호감을 갖고 관심을 갖고 사랑에 빠지고 이제 요렇게 된단 말이죠. 이 정도로 전갈자리 남성분들은 뭔가 이런 남녀 관계에서 자신을 속이려고 하고 이런 어떤 음흉함, 간교함, 내숭 이런 것들 진짜 싫어하거든요. 아무튼 앞서 말했던 이 마스 에너지 때문에 사랑에 한번 빠지면 두 별자리 다 전부 올인하는 스타일이고 강력하게 서로를 원하는 타입이에요. 물론 섹스도 그 안에 당연히 포함이 되죠. 그런데 but 인간적으로는 두 별자리가 너무 다르죠. 왜냐하면 보편적으로 양자리는 굉장히 아이처럼 순수하고 액티브하고 도전적이고 조금 급하고 이런 반면에 전갈자리는 아주 신중하고 통찰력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두 별자리가 너무너무너무 다른 타입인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 양자리에 어떻게 보면은 사회생활을 할 때 어떤 부분에서 쓸데없는 어떤 이런 솔직함, 그리고 과감함, 가장 중요한 약간의 그 이기적인 이런 마인드, 이런 것들이 전갈자리는 사회생활을 할 때 뭐 예를 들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자리에서 어떤 상황이 전갈자리 눈에는 어 이건 아닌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여친이 쓸데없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거나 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했을 때 전갈자리 남성분들이 움찔움찔 한다는 거. 둘이 따로 나와 있는 자리에서 왜 굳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냐, 이런 것들에 대해서 따져 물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나아가서 이러한 부분들을 이 양자리에 좀 욱하거나 쓸데없이 솔직한 이런 부분들을 전갈자리가 컨트롤, 내가 내 뜻대로 조금 양자리 여자를 바꿔놔야겠다, 요런 생각을 가지면 여기서부터 이제 삐그덕 되는 겁니다.
왜냐? 양자리 여성분들은 절대로 안 바뀌거든요. 이게 바로 이제 별자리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. 왜냐면 대체적으로 전갈자리 남성분들이 천신만고 끝에 연애를 시작했을 때 대부분의 본인의 파트너인 또 다른 어떤 별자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별자리는 전부 다 장점과 단점이 있거든요. 그런데 전갈자리 기준으로 눈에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어? 저거는 아니다. 저거는 내가 얘랑 사귀고 있을 때만이라도 내가 어떻게든 고쳐놓고 만다. 요런 쓸데없는 마인드가 있어요. 성숙한 전갈자리들은 요거를 이제 빨리 없애버려야 되죠. 대부분의 다른 별자리들도 본인의 기질은 잘 안 바뀌죠. 근데 양자리는 더해요. 양자리는 오히려 고개를 빳빳이 들고 애인인 전갈자리들한테 강력하게 반항할 수도 있다. 그리고 요럴 때 이제 이 마스와 마스의 에너지가 꽝 부딪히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. 말싸움도 크게 할 수도 있고 뭐 상상은 그 뒤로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면은 say goodbye 하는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양자리 여성분들은 이 전갈자리에 쓸데없이 이 진지한 부분, 그리고 명확하게 아니면 아닌 거고 뭐 이런 부분들, 쇼핑을 하거나 이런 사치 같은 것들을 가능하면 조금 안 하려고 하는 이런 전갈자리의 이런 성향들을 이해를 해야 돼요. 오래오래 사귀려면. 당연히 전갈자리 남성도 양자리 여성들의 알 수 없는 단순함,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본인만 챙기, 그리고 아주 순진하게 나오는 내추럴한 이 관종기 같은 거, 아이같이 순진무구하면서 나오는 아이같이 순진무구하면서 나오는 미성숙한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이해를 해야 아주 오래오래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별자리의 속궁합은, 아, 이건 뭐 말해 뭐합니까? 정말 베스트 중에 베스트의 관계라고 할 수 있겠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한번 불이 붙으면은 뭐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고요. 마력같이 scorpio 전갈자리 남성들한테 끌릴 수 있고요. 근데 전갈자리 남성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 섹스가 양자리 여성을 만나는 데 있어서 좀 더 많은 이런 퍼센테이지를 차지할 수 있다. 하지만 but 이제 두 별자리가 전부 성숙하다면 이런 관계는 이제 금방 좀 더 좋은 의미의 영적인 의미의 관계로서 발전을 시킬 수가 있겠죠. 혹시나 결혼을 한다면 경제권은 남성분이 가지고 있는 게 훨씬 좋겠다. 물론 양자리 여성분의 출생 차트에서 그 다음 별자리인 토로스, 황소자리 에너지가 좀 많이 있다. 그러면 경제권을 양자리 여성분이 가져도 괜찮겠지만요. 자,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였고요. 또 다른 열두 별자리 커플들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늘 그렇듯이 컨텐츠 재밌게 시청을 해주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, 알람 해주십시오. 저는 그럼 다음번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